오늘도 새 하루를 주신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복된 하루가 되십시다. 레위기 10번째 시간, 오늘은 레위기 7장입니다. 소제목을 보면 속건제를 드리는 규례, 화목제물을 드리는 규례, 피와 기름은 먹지 말라. 화목제물 중에서 제사장이 받을 소득, 맺는 말 1, 2. 양도 좀 많고 또 소제목도 다양하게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전체적인 내용은 이미 지금 1장부터 이야기했던 5대 제사를 6장부터 반복해서 부가적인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속죄제에 이어서 오늘 속건제부터 시작을 하는 것이죠. 1절부터 10절이 속건제에 대한 규례를 보충을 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거룩한 제사로 번제물 잡는 곳에서 속건제물을 잡을 것을 이야기를 하고, 제사장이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려야 된다. 모든 기름, 내장 덮은 기름, 두 콩팥, 간 꺼낸 거 이런 거를 다 불살라 드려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도 6절부터 보면은 10절까지 다른 많은 제사와 마찬가지로 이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이 제물 중에서 자기 몫을 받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예배자들의 예물을 통해서 이렇게 사역자들을 돌보십니다. 이것이 언제나 하나님의 방식이었습니다. 31절부터 36절에도 같은 내용이 나오는데 제물의 일부를 제사장 몫으로 지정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일을 전적으로 하는 이 제사장을 생활이 되도록 그렇게 책임을 지셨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14절에도 보면은 사역자들에게 생활비를 지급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역자들을 후히 돌보면서 사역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공동체의 책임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전에도 이와 같은 부분이 언급이 됐었는데 사역자들의 생활을 책임지지 않았던 아주 흑암의 시대가 사사기에 나오는데 전체적으로 사사시대가 엉망이 되는 그 단초가 공동체가 사역자들을 책임지지 않고 그래서 사역자들이 생활을 염려하다가 결국은 공동체 전체가 허물어지는 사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전에 이제 사역을 할 때 우리 장로님이 한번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더군요. 이제 이분이 좋은 직장에 다니시고 또 개인적인 수입도 있고 생활 여유가 있는 분입니다. 그러나 이제 교회는 그렇지 못한 때였죠. 근데 이제 차를 바꿔야 되는, 그래서 차를 어느 날 바꾸셨더라고. 좋은 차로. 그래서 저는 아무 생각이 없는데 저한테 목사님 죄송합니다. 목사님 이렇게 봉고차 타고 다니시는데 제가 이렇게 좋은 차로 바꿔가지고 죄송합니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처럼 끌끌끌끌끌 웃었죠. 저는 진짜 일도 그런 생각을 못 해봤는데, 그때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야, 장로로 산다는 것이 이게 쉬운 게 아니구나. <laughs> 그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전혀 그런 생각하지 말라고 그냥 편하게 타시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나 그 의식, 그런 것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 야, 참 귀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또 차 얘기를 하면 생각나는 게 노회 목사님들의 법적 기구입니다. 노회 때 저보다 나이도 한참 어리고 신학교도 한참 후배인데 이제 노회를 하는데 저기서부터 멀리서부터 걸어오는 거죠. 그래서 주차할 공간이 없어서 멀리 대고 오나 보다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이제 성도님 중에 한 분이 교회가 개척교회고 몇 명 안 모이는데 어떤 감동이 있어가지고 젊은 목사한테 좋은 차를 선물을 해준 거예요. 그런데 노회를 와야 되는데 자기보다 나이도 많고 그런데 차가 이렇게 불편하게 타신 목사님들을 생각하니까 자기가 그 앞에 탁 주차를 하고 들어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멀리 대고 걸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을 듣는데 야, 싹수가 노란 게 아니라 <laughs> 싹수가 파랗구나. <laughs> 야, 참 생각이 깊다. 생각이 깊다. 보통 사람 같으면 의시되려고 일부러 그 앞에 착 대고, 예? 그 화제를 그쪽으로 돌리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겠어요? 예. 근데 야, 정말 다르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 이게 성숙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무튼 네, 사역자는 검약 생활을 하려고 스스로 생각을 해야 되지만 공동체는 사역자의 생활을 더 풍성하게 책임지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죠. 사역자가 자기가 자기 몫을 막 일부러 챙기고, 이거는 별로예요. 그런데 또 공동체가 반대로 사역자는 뭐 또 이렇게 빈궁하게 생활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은 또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야 될 것을 당신이 생각하고 당신이 생각해야 될 것을 내가 생각하고, 이것도 <laughs> 문제가 있는 거죠. 서로가 서로를 위하는 그런 게 아름다운 것이죠. 그 다음에 11절부터 21절 보시면은 제목이 화목제물을 드리는 규례 그랬습니다. 예. 감사제, 서원제, 자원제 세 가지가 있다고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화목제를 소분류를 하자면요. 감사제, 누룩 없는 떡, 기름 섞은 무교병, 기름 바른 고운 가루, 과자, 누룩 넣은 떡, 이런 것과 함께 드렸습니다. 그 드린 것 중 하나가 여호와께 거제, 들어서 드리는 거제로 드리고 그것이 제사장 몫이 됩니다. 그런데 감사 제물은 이제 드린 날에 모두 먹고 남기지 말도록 16절에 보면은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틀에도 먹을 수 있겠죠. 네. 그런데 17절에 셋째 날은 안 된다 그렇게 말했어요. 불살라라. 18절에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 예물의 효력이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할까요? 이제 실제적으로는, 실리적으로는 이게 제물이 그 더운 지역에서 고기를 잡아가지고 이튿날 먹는 것이 위험할 수 있죠. 도축한 당일날 먹어야 되겠죠. 그러나 혹시 다음날까지는 먹어라. 그러나 3일째까지는 이건 아니다. 예, 지금 뭐 냉장고가 있는 때도 아니고 이렇게 실리적인 게 있지만은 또 다른 측면으로 생각해 보면 그 제사를 드린 그 생생함, 소위 유통기한이라는 게 있어요. 유통기한. 당시 음식으로서의 유통기한뿐만 아니라 제사를 드린 그 생생함이 유지되는 그 기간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한 번 예배 드리고 한 번 은혜 받아서 막 한 달을 지탱하고 뭐 1년을 지탱하고, 물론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실 수도 있죠. 그러나 우리는 어제 예배 드렸는데 오늘 또 나와서 예배 드리고, 어제 기도했는데 오늘 와서 또 기도하고, 어제 영의 양식을 먹었는데 오늘 또 먹고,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날마다 일용할 양식으로 우리의 생명이 보존되듯이 하나님의 말씀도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예. 그래서 어제 먹은 거를 3일간 먹고, 이렇게 그래서 뭐 그걸로 근근히 살고 그게 아니라, 예, 매번 예배 속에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싱싱하게 생생하게 섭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그 다음에 19절부터 보면은 부정한 것에 접촉되었으면 먹지 말고 불살라라. 우리 계속 나왔던 얘기 아닙니까? 예, 부정한 것과의 접촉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그러니까 샬롬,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누리려는 사람은 세상의 부정함으로부터 정결해야 된다. 이것을 상기시키는 게 19, 20, 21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정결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거룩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22절부터는 소제목의 피와 기름은 먹지 말라. 왜 그러죠? 피는 생명이다. 생명을 상징한다. 기름은요, 이미 보았지만은 가장 귀한 것을 상징한다. 그래서 기름은 하나님의 것이다. 귀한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은 이제 그런 게 없어졌어요. 그런데 옛날에는 시골교회 특히 그랬죠. 뭔가 이렇게 좋은 것이 생기면 그 중에서 좋은 것은 따로 목사님께 드렸어요. 지금 저한테 주라 이런 얘기 절대 <laughs> 아닙니다. 아이들 손에 꼭 들려서 교육을 시키는 거죠. 자, 이것은 감사하다. 하나님이 주셨고 하나님께 이게 드린다는 의미로 상징적으로 목사님과 나눠 먹자. 목사님께 먼저 드리고 우리 먹자. 그래서 이렇게 뭔가에 담아서 애 손에 들려보내고, 그렇게 컸던 분들이 나중에 성인이 되면 항상 그렇게 또 자기가 그렇게 하고 그렇게 살았는데, 지금은 그런 소위 미담 그런 걸 듣기가 어렵고, 지금은 참 사역자들이 그 주어진 권위가 땅에 떨어진 시대다. 목사이기 때문에 권위가 있고, 전도사이기 때문에, 부목사이기 때문에, 강도사이기 때문에 권위가 있는 시대가 아니에요. 그분이 정말 존중할 만한 때 존중하는 것이지, 그냥 목사님이라는 이유로 존중하는 그런 일은 잘 없어요. 그래서 목사라는 것을 숨기는 이상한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예. 그래서 정말 따로 이렇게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듯이, 기름을 드리듯이 그런 것을 보기가 힘든 시대가 됐지만, 우리 마음의 중심은 항상 모든 가장 좋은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고, 우리가 좋은 것을 하나님 앞에 구별해서 드린다는 마음으로 십일조 생활도 그렇게 하는 것이고, 예배 생활도 그렇게 하는 것이고, 범사에 그렇게 할 때 그 자체가 복이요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28절부터 화목제물 중에서 제사장이 받을 소득. 네, 아마 이미 아까 말씀을 드렸어요. 앞부분을 말씀을 드릴 때 제사장의 목, 예. 화목제물 중에 흔든 가슴, 오른쪽 넓적다리, 이건 제사장의 몫이다. 아예 딱 구별을 해버렸죠. 네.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런 명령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맺는 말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적용할 수 있는 것은, 첫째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거룩하게 구별해야 된다. 질서가 필요하다. 정결해야 된다. 두 번째는 감사의 마음은 즉시 표현해야 된다. 드린 날, 그 다음 날까지 3일째는 안 된다. 지체하지 말고 변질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하자. 세 번째는 거룩한 직무와 제사장의 목, 제사장의 생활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그들이 성소의 일, 부르심의 일을 전심으로 감당하게 해주셨다. 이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오병이어 현장이 벳새다에서 벌어졌지 않습니까? 여자와 아이를 제외하고 남자 장정만 셌을 때 5,000명이 넘는 아주 거대한 무리가 모였었죠. 그러나 사실 그들은 아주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걸 단적으로 보여주는 게 뭐냐? 사람들이 먹을 게 없어서 세상에 누가 먹을 것을 예수님께 드렸습니까? 한 소년이 드렸습니다. 오병이어, 떡 5개, 물고기 2마리. 실제로 그 성경 무대에 가서 보면은 우리가 오늘날 생선집에 가서 먹는 뭐 삼치, 고등어 막 이렇게 큰 게 아닙니다. 멸치 좀 큰 거, <laughs> 뭐 약간 이런 느낌? 진짜 조그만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뭐 먹고 배부르고 풍성하고 뭐 그런 게 아니에요. 빈민들이 모인 곳이에요. 오갈 곳이 없는 사람들, 주리는 사람들. 주님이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죠. 그런 사람들에게 오병이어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황량한 벌판, 배고픈 무리, 거기가 그 벳새다가 그 영광의 풍성한 들판으로 바뀝니다.
뭐가 그렇게 했을까요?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애굽에 여러 재앙을 내리셨잖아요. 그런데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이 거주하던 고센 지역은 구별하셨어요. 재앙에 내리지 않았어요. 심지어 흑암 재앙이 한 치 앞도 볼 수 없을 때, 애굽 전역이 깜깜했을 때 고센 지역은 광명으로 충만했다고 출애굽기 10장에 말을 하고 있죠. 고센 땅에 귀공자들이 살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애굽에서 가장 비천한 노예들의 집단 거주지. 사실은 불결하고 비위생적이고 그 목축업을 했으니까 악취가 진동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보잘것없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과 함께 하실 때 고센은 이집트의 모든 곳으로부터 구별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물을 구별하고 제사장 몫을 구별하고 제사의 핵심은 구별이거든요. 이렇게 구별, 구별, 구별하는 거. 오늘날 우리가 구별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와 함께 있는 거. 자동적으로 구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모해야 될 것은 내가 내 스스로 정결하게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곳이 고센 땅이 됩니다. 구별된 땅이 됩니다. 예배가 어떻게 구별됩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예배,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있는 곳, 그 예배가 구별된 예배가 되는 거예요. 예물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헌금이 어떻게 구별됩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는 것, 그 모든 것이 다 구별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사실 때 그와 같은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은혜로 시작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눈뜨게 하신 이도 우리 주님이요, 호흡이 멈추지 않게 하신 이도 우리 주님이시요, 눈 뜨자 숨 쉬자 머리를 들자 가장 먼저 아버지의 전에 달려와 예배하며 찬송하며 기도하게 하신 이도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갈 힘을 주실 이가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오늘 하루가 충만한 하루, 구별된 하루, 고센 땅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앞에 피와 기름을 구별해서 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제사자로 예배자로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복음과 함께 살아가는 이들과 동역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누구를 만나든지 어디에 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주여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영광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터이오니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기도하여 주옵소서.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